찍어봐. 자, 자, 도어. 지금, 지금, 자, 이제 오늘은 기본적인 이제 테스터기 쓰는 거를 배워보겠습니다. 자, 아, 예, 지금 이제 도어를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지금 이제 홀 도어가 이게 몇 번이죠? 아, 이백십오.
이백십
자, 이백십오 홀 도어. 자, 홀 도어 한번 체크해봐. 지금. 들어와, 안 들어와? 자, 요러면 지금 도어가 문이 닫혀 있다는 거지.
들어옵니다. 음, 예.
자, 열리면은 죽겠지, 그지?
예.
자, 그럼 요렇게 체크하고, 그 다음에 카 도어 몇 번?
이백이 번입니다.
아, 이백이 번. 자, 요렇게 찍으면은 어, 들어오는 거지.
들어옵니다.
자, 그게 영이 나오면 죽은 거고, 그지? 전압이 살았을 때는, 어, 테스터기 찍었을 때는 그런 거야. 그 다음에 이제 이알오를 해제해봐.
예.
자, 이알오. 자, 수동을 놓고. 요즘 모델들은 이알오를 제끼게 되면 홀 도어가 어떻게 되겠어? 홀 도어 이백십오. 문이 닫혔지만은 죽었지.
예.
그지? 이알오, 그 다음에 카 도어도 한번 다시 찍어보세요. 자, 카 도어도 찍으면 죽었지.
예.
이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이알오를 제꼈을 때는 씨피 수동을 놨을 때는 car door hall door 신호가 죽는다.
영. 예.
이 상태에서 이알오를 놓고 여기서 이알오를 놓도 카상부에 수동을 놓으면 운전이 가능하지. 카상부가 일 번이니까.
예.
그렇게 타고 다니면서 카상부에서 홀 도어가 죽었다고 체크를 하면 되겠어, 안 되겠어?
안 됩니다.
전압 체크는 안 되지. 도통 체크밖에 안 되는 거야.
예.
안전하게 이렇게 만들어서. 옛날 모델들은 이런 게 없었어. 씨피에서 수동을 놔도 도어가 살아. 카 도어가 홀 도어가. 근데 이제 이엔 코드, 유럽 뭐 인증 이엔 코드 적용이 되고 안전상 이렇게 이제 바뀌는 거야. 요즘 모델들은 이런 게 많아. 숭부 수동을 놓으면 다 이런 도어 회로가 아예 자체가 차단이 된다고. 응? 자, 그 다음에 그 이제 밑에 거, 자, 이백이십 같은 거 한번 찍어봐. 자, 에이씨든 디씨든, 자, 나오지. 자, 그러면 이제 접지랑 체크하는 방법. 에이씨든 디씨든 차이를 두지 말아. 요즘 모델들은. 어? 다 무조건 earth랑 찍으면 돼. Earth, ground랑. 자, 어디가 R상이 돼, 지금?
저 나오는 쪽이 알상.
나오는 쪽이 R상이니까, 요즘은 이제 알티란 말을 안 쓸 거야. 아마 N상이란 말을 쓰지. N상. 어? 거기가 N상이 되는 거지. 살아있는 게 N상. 어?
음, 예.
옆에는 이제 그냥 그라운드야, 그거는. 접지상. 어? 그지? N상.
음, 음, 예.
어. 자, 그리고 그러면 이제 그거는 이제 단상은 이제 그렇게 체크를 하면 돼. 어? 단상. 단상은 서로 바뀌면은 문제가 돼, 안 돼?
상관없어.
상관없어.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삼상을 보자 이거야. 삼상. 메인에는 이제 엘리베이터 제일 높은 전압에 이제 삼십팔이 들어오지, 그지? 삼십팔은 체크해봐. 세 개의 상끼리 같이 체크하면은 사백. 응, 됐어. 자, 다시 사백. 오케이. 그렇게 지금 그렇고, 자, 그라운드랑 접지랑 찍었을 때는 똑같이 일률적으로 이백삼십 유지하면 되지.
음, 예.
요거는 뭐 변전소에서 일 차 측에서 들어오는 전압에 따라서 틀리니까, 변압기에서 올라오는 거에 따라서 틀리니까, 이게 세 개 상이 고르지 않고 한 상이 떨어졌다, 백십이 나왔다. 그러면 그걸 우리가 결상, 어?
결상.
상이 하나 죽었다. 삼상에서. 그 다음에 삼상은 서로가 바뀌게 되면 되겠어, 안 되겠어?
안 됩니다.
그거는 역상.
역상.
어?
예.
역상 감지기는 그래서 요걸 달아놓는 거야. 위에 이더블유에스. 어? 어, 그 역상.
음, 예.
그 단상은 바뀌어도 돼. 근데 여기는 바꿔주면 안 돼. 그래서 그런 거. 에이씨, 디씨든 에이씨든 디씨든 상관하지 말고 무조건 그라운드랑 찍어라. 요새 모델들은 일 차 측 건물 접지가 완벽하게 돼 있어. 이제는 일종 접지, 이종 접지, 삼종 접지라는 말을 안 써.
아, 그래요?
전기가 바뀌어서 뭐 K 무슨 법규 규정인가 바뀌어가지고 이제는 일종 접지 안 우리가 일종 접지면 그게 고압 접지잖아. 넌 전기를 배웠으니까 알 거 아니야. 일종은 이제 고압, 뭐 이종은 그 N상 중성 접지를 일 차 측에서 들어오는 N상 변압기에서 N상 접지를 시키는 거를 그거를 이종 접지를 해. 어? 그 다음에 삼종 접지는 우리가 삼십팔 볼트, 삼백팔십이 볼트 이걸 전부 삼종 접지라고 하잖아. 근데 이제 그런 말을 안 써.
음, 예.
접지란 말을 이제 통일을 해가지고 이제 아예 접지가 굉장히 중요한 걸 알기 때문에 모든 제품에서 그래서 접지가 뭐 바뀌었다고 그러더라고. 뭐 전기 쪽 그, 어, 저기 협회 박사님들은 어제 얘기하더라고. 나한테 전화 왔더라고. 바뀌었으니까 앞으로 신경 쓰라고. 음, 그래서 그렇게 알고 그 접지에다가 찍으면은 에이씨든 디씨든 무조건 접지에다 찍으면 돼. 응?
음,
테스터가 나온다는 거는 전압차가, 전위차가 생기기 때문에 테스터가 나오는 거야. 응?
음, 예.
전류가 흐르는 게 아니야. 실질적으로 흐르는 거하고는 틀린 거야.
음, 예.
전압과 전류는 알지? 옴의 법칙.
예.
어, 그것만 기본만 지키면 돼. 오케이.